Good shot. 좋다.
상황이 틀린데?
아,
Good shot.
good shot.
어후, 자꾸 틀리시네.
왼쪽. Good shot. Good shot. 땡겼다. 왼쪽 on. 아유, 깠다. 아이고, 아이고.
어, 아깝다. 오른쪽 같습니다.
어우, 너무 센데?
안 세.
음.
Good shot.
너무 많이
Nice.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약간 오른쪽이다.
아, 좋다.
크다, 커. Nice! 오!
짧다.
아, 또 떨어졌다.
네. 아이고, 길다.
자꾸 커지네.
좋다, 이거 거리감 좋아. 거리감 좋아. 거리감 좋아.
Nice!
오케이.
우와.
우와.
Good shot. 짧다. 좋다. 잘했다.
예, 왼쪽 가야 되는데.
그만.
약간 열려 맞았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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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Nice, nice 파!
Nice 파!
오!
와.
와, nice 파.
이야.
오늘 저도 치시는데 이제 확실히 실력이 틀려졌는데.
아유, 다, 나 잘 치겠어. 벌써 딱 잡혔어. 아이고, 난 땡겼다.
약해.
아이고, 약하다.
어.
Good shot.
벙커 넘어가고
Good shot.
안 못 넘어가.
넘어갔어요. 아, good shot.
안 남네.
하이볼. Good shot.
Shot. Good shot. Nice 페어웨이.
됐다. 올라가나?
Nice! 올라왔다.
굴렀어. 올라갔습니다. 오, 핀발.
클리어, 클리어. 좋네.
약간 땡겼는데 nice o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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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Nice concede. Nice 파.
어, 좀 당기겠다.
일로 와요.
약하다. 큰 내리면 아니잖아. 잘 올려놓고. 또 똑바로 위로 또 당기지 말고, 이거.
Good shot.
Good shot.
아우.
다리를 피면 여기 안 나오는데.
Good shot.
Good shot. 잘한다.
Good shot.
드로우. 어우, 잘 들어왔습니다. 야, 잘 맞았는데.
에이.
오른쪽 밀렸다.
안 내려왔어?
나이스.
어이구, 방향이 비슷한데.
맞네.
안 내려온 것 같은데?
내가 앞에
Good shot.
당겼다, 그래.
그만. 오케이.
당겼어.
짧아. 와, 가볍다, 이거. 오, 핀 쪽으로, 핀 쪽으로. 아이고. 하. 그만, 스톱. 오. 힘, 힘, 들어가라.
아, 라인 맞지 말아서 쳐야 되네.
오.
거기,
Good shot. 좋다. 이 번 들어, 이 번 들어.
아프니, 저기 아프니까.
오, 괜찮을 것 같아. 어. 아이, 좋습니다.
자, 어, 짧은 거리.
좋다. 방향. 깃발. 깃발, 깃발. Nice on. 오, 붙은 거 아니야? Good shot.
아, 몸이 빨리 빠졌다.
됐어. 잘했어. 올라가나?
좀 세나?
스톱! 오케이, 거리인데. 아이고.
에이.
여섯 세면 안 돼.
아, 오늘 안 된다.
땡그랑 소리가 안 들리네.
그전 같으면 이게 이렇게 빨리 들어가는데.
샷.
예를 들어 쳐야 돼.
괜찮아요.
Good shot.
아, 잘 맞았다.
좋다. 오잘공.
처음 잘 맞는.
또 시작이다.
넘어가나? 됐다. 와우, 파우. 언덕 맞고 내려올 거야.
잘 막았다. 나이스. 좋다.
어, 나이스. 이거 짧았으면 못 올라오겠어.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지나가고 봐요. 에이, 열렸다.
<laughs> 다들 쇼퍼트를. Good shot! 좋습니다. 어우.
Good shot.
카이! 살았어. <laughs> 중앙으로 좋아.
Nice.
<laughs> 여기, 여기.
뒷땅 난 건데.
Good shot!
아우, 가볍다, 이거.
Nice!
오우.
Nice, nice, nice!
와.
이렇게 더 많이
느낌으로 쳐봐. 그래. 그래야지 공이 나가지. 아우. 땡그랑.
오늘 이거 한번 늦지 못하네.
어, 내가 그래, 내가.
또 보기네. 맨날 보기.
엉뚱하게.
본대로만 밀으면 돼, 본대로. 본대로 못 밀으면
음, 이 손이 돌아가지.
내가
나이스!
아우!